중소 중견기업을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GPTs를 만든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모로 업무상에서 GPTs를 많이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저 혼자 사용하는 게 대부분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세팅만 해서 진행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서요. 이번에는 아예 각을 잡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제가 GPTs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그게 어떻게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GPTs를 만드는데 어떤 걸 만들고 싶었냐면 GPTs를 만들 수 있는 GPTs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제가 GPTs를 체계적으로 잘 만들려고 하는데 제가 엄청난 전문가는 아니지 않습니까? 실무자지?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학습한 결과를 가지고 GPTs 지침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좀 미약하거나 아니면 아예 새로운 분야의 GPTs를 만들려고 할 경우에는 내가 알고 있는 흐름대로 만드는 것보다 내가 만들려는 분야에 대해서 먼저 조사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정보를 얻거나 지피티를 가지고서 문제를 해결할 경우에 바로 제가 원하는 것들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 내가 원하는 주제에 관련된 이론이라든지 업무 흐름들, 프로세스들 이런 것들을 먼저 알아보는 편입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물어봤습니다. 지피티를 잘 만들기 위해서 진행해야 되는 생각의 흐름은? 그렇게 물어보니까 생각의 흐름이 칠 단계를 제시를 하네요. 그래서 문제 정의, 사용자 시나리오, 입력, 출력, 규칙, 기능 요구사항, 테스트까지 한다 라고 했습니다. 테스트는 GPTs 안에서 하기는 힘들고 GPTs를 만든 다음에 별도로 해야 되는 작업인 거고요. 기능 요구사항 정의까지가 해야 되는 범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칠 단계는 제외하고 아, 나머지는 쓸만하겠구나 라고 쭉 읽어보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프롬프트를 본격적으로 작성을 하는데요. 너는 프롬프트 엔지니어야 역할을 주고요. 챗지피티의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GPTs를 제작하려고 그래. 어, 위에서 너와의 대화를 통해 도출한 일. 문제 정의부터 칠. 기능 요구사항 설정까지 각 단계별로 도출하기 위한 프롬프트와 플러스 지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식에 업로드할 파일을 만드는 단계를 도출하는 총 여덟 개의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라고 해서 위에서 지피티가 알려줬던 프로세스에서 내가 원하는 프로세스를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하고 그 결정사항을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각 프롬프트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주의할 사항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설명해줘 라고 해서 이 프롬프트를 보면서 혹시나 수정할 사항이 있거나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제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할 사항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설명해줘 라고 해서 결과물을 보고 제가 한 번 더 판단할 포인트를 잡아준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다 해줘 라고 하게 되면 어, 제가 원하는 수준까지 안 나올 가능성이 커요. 음, 프롬프트를 잘 쓴다 하더라도 결국 한 번에 쭉 써주는 양이 어느 정도 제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단계별로 잘라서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일. 문제 정의를 해줘 라고 진행을 한 거죠. 그래서 문제 정의를 했을 때 이렇게 프롬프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에 대한 부분 나왔죠. 그 다음에 제가 단계별로 요청했기 때문에 이 단계, 뭐 삼 단계, 사 단계 각 단계별로 다음 단계 이렇게 제시를 해줍니다. 그냥 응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계도 이게 써줍니다. 그리고 삼 단계도 응 하니까 써주고요. 사 단계 쭉 나오죠. 육 단계까지 했는데 예, 여기서 칠 단계 test and 보정 루프라고 해서 제가 생략하고 빼고 싶은 단계를 그냥 여기서 제시를 한 겁니다. 첫 번째 프롬프트 요거는 빼고 네, 지식이 업로드할 파일 만드는 단계를 해달라 라고 했는데 이 단계별로 순서대로 하다 보니까 아, 단계별로 계속 요청하는 건가 싶, 헷갈렸던 모양이에요. 음, 정신 바짝 차리고 지식이 업로드할 파일을 만드는 단계를 작성해줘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 팔 단계까지 쭉 진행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각 단계별로 내용들을 제가 다시 읽어보니까 질문들이라든지 내용들이 좀 겹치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하나하나 수정하는 것도 뭐 의미 있겠지만 일단은 그것을 알아서 확인해서 수정해달라 라고 하는 게 제가 편하겠죠. 그래서 위 모든 사항을 토대로 지피티에스가 사용자에게 적절한 질문을 하고 이를 토대로 지피티에스를 만드는 GPTs 지침을 만들어줘 라고 하면서 추가로 위 모든 단계별로, 음, 단계별로라는 게 중요하죠. 천천히 검토하고 단계에서 중복이 되는 부분은 생략해서 지침을 만들어 라고 적었습니다. 예, 그리고 단계별로 천천히 네, 이 부분이 이 오랫동안 생각을 하고 판단하는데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키워드를 적습니다. 네, 이렇게 하니까 예, 제 의도대로 메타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네, 겹, 겹치는 부분 합치고 네, 단일 지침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일 지침으로 만든 것들이 이렇게 쭉 길게 나왔습니다. 한 가지가 빠졌죠? 네, 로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지피티에 적합한 GPTs 로고를 만들어줘. 예, 동그란 모양이야 라고 작성을 했습니다. 하니까 이렇게 우연히 처음부터 제 마음에 쏙 드는 로고가 나왔습니다. 사실 한 번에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잘 안 나오는데 질문을 하게 되면 네, 지피티에스가 써주는 GPTs 이런 느낌이 딱 왔습니다. 마음에 들어서 제가 바로 반영을 했습니다. 그 결과가 이렇게 됩니다. 원래는 GPTs로 GPTs 만들기였는데 이 나만의라는 말이 있으면 좀 더 매력적일 것 같아서 지피티에스와 나만의 GPTs 만들기 GPTs로 나만의 GPTs 만들기도 좋겠네요. 바꿀까요? 그래서 설명은 이렇게 했습니다. 요 GPTs의 목적을 최대한 문장을 짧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되겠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GPTs를 할 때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많은 질문이 있다. 근데 이렇게 질문이 있다고 하면 부담스러울 것 같잖아요. 그래서 다 할 필요는 없다 라고 적어놨습니다. 그 대신에 또 답변을 너무 대충대충 하면 좋은 GPTs를 못 만들잖아요. 그래서 답변이 가능한 것만 최대한 자세히 하시면 됩니다 라고 어, 설명을 했습니다. 이 GPTs를 사용하는 사람이 이, 이걸 사용할 때 어떠한 궁금증과 어떠한 어려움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본 다음에 이렇게 내용을 구성을 했고요. 어, 스타터 같은 경우는 이걸 클릭하면 이 내용들이 여기 들어가서 질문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스타터 같은 경우는 이걸 시작하는, 다시 말해서 GPTs가 질문을 시작할 수 있도록 시작하고 싶어요. 나에게 첫 질문을 주세요 라고 질문하도록 아예 프롬프트를 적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많은 질문이 있다라고 했는데 어떤 질문들을 하는지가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어떤 질문들을 하는지를 먼저 쭉 한번 보고, 아, 어떤 식의 질문들이 있구나 라고 알면은 사용자가 좀 더 마음이 편해지고 좋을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어떤 질문을 하나요? 라고 스타터를 만들었습니다. 다 할 필요 없다고 했지만 이것도 네, 이렇게 스타터를 만들어서 모든 질문에 답변해야 돼? 아, 구체적으로 GPTs가 답변을 알려줄 수 있도록 이렇게 스타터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생각보다 이 질문들이 많긴 많습니다. <laughs> 많긴 많기 때문에 예, 사용자를 위한 너의 배려는 어떤 것들이 있어? 라고 해서 아, 이런 식으로 배려가 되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좀 길더라도 꾹 참고 질문만, 질문에 답변만 하면 GPTs가 만들어진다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넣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됩니다. 스타터를 클릭을 했죠. 이렇게 첫 번째 질문이 나오고 예시가 나오는 형태로 됩니다. 어, 두 번째, 어떤 질문들을 하나요? 클릭해보면 전체 질문 목록에 대해서 삼십오 문항이 되는구나. 음, 쭉 나옵니다. 세 번째는 모든 질문에 답해야 돼? 제가 적긴 했습니다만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들을 수 있도록 예, 스타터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자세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나오네요. 마지막으로 사용자를 위한 너의 배려는 어떤 것이 있어? 라고 해서 어, 삼십오 개의 많은 질문을 하는데 부담을 좀 줄이기 위해서 어떤 게 있냐? 라는 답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일곱 개의 배려들이 있다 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GPTs의 세부적인 지침은 이 GPTs의 세부 구성이 있습니다. 로고 들어갔고요. 이름, 설명, 스타터 있는 그대로 보이시죠? 네, 업로드한 건 없습니다. 지침을 보면 아까 지피티에스가 만들었던 지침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넣습니다. 아직은 제가 파인튜닝을 안 했습니다. 아직 요걸 가지고 실제로 잘 동작을 하는지 저도 이제 파인튜닝을 하려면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만든 게 요겁니다. 첫 번째 스타터죠. 나에게 첫 질문을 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첫 질문이 나왔습니다. 원하는 사용자는 팀장, 간단하게. 대표적인 상황은 연말 팀원의 성과 면담 상황에서 면담 대화 연습이 필요한데 스크립트가 부족해. 예상되는 면담 리스크 상황을 접하고 연습함으로써 면담에 자신감이 생기는 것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해. 이 질문들이 하나씩 답변을 한 거죠. 즉각적인 목표는 네, 이거다. 이 지피티에스를 통해서 개선이 필요한 사람들은 아마 이럴 것이다 라고 해서 적은 거고요. 이 질문이 생각보다 많이 중요한데요. 팀장이 이 지피티를 사용할 때 실제 행동 흐름을 스텝별로 말씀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재밌게도 어, 여기서 사례들이 나옵니다. 모든 질문들에는 사례들이 있는데요. 이게 제가 지침을 만들었을 때 여기에 이렇게 사례가 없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이 예시가 있다 보니까 이 질문들에서 대부분 예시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오 번 예시는 회의록 초안 이런 건데 보시면 이게 팀장의 성과면담이잖아요. 예시가 이 주제에 맞게 바뀌었죠. 그러니까 얘라는 게 필요해 라는 것만 갖고 주제별로 필요한 예시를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스텝 일, 이, 삼도 일반적인 스텝에 일, 이, 삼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선 마케팅 전략을 만드는 GPTs 만들든 이메일이든 뭐든 주제를 가지고선 진행하다 보면 여기에 있는 예시들도 자연스럽게 네, 예시가 나옵니다. 그럼 이 예시를 힌트로 해서 답변을 하죠. 저도 스텝 일, 이, 삼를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었습니다. 비슷하죠? 네, 여기 세부적인 것만 적은 거잖아요. 어, 각 단계가 끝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요약을 해줍니다. 그래서 뒤에 쭉 질문을 하고 또 단계가 끝나면 요약을 하고 단계가 끝나면 요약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이 그렇게 길진 않죠. 전반적으로 간단간단하게. 프로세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것들은 고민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 근데 이 고민을 할 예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네, 다 끝났습니다. 필요하면 다음을 생성해 줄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설계서를 기반으로 이름, 설명, 지침, 대화 스타터, 지식을 각각 코드블로 작성해줘 라고선 제가 이걸 썼죠. 이 얘기는 뭐예요?
제가 만든 GPTs가 여기까지 해줘야 되는데 이걸 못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요 내용들을 제가 만들었던 지침에 넣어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나중에 넣을 건데 일단 이렇게 해서 코드블럭 작성해줘. 요걸 잠깐 보시면 코드블럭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지피티를 쓸 때 GPT 안에서 수정을 좀 해야 되겠다. 수정을 한 걸 가지고 뭐 다른 사람에게 공유한다거나 이래야 되겠다 라고 하면 캔버스로 작성해줘 라고 하는 게 좋고요. 지피티가 나온 결과물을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야 되는데, 근데 문장이 굉장히 길면 그것도 불편해요. 그때 코드블록 작성해줘 하게 되면 이렇게 네모난 박스 안에 글이 긴데 아무리 길어도 우측 상단에 복사할 수 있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길고 어차피 그 결과를 수정할 필요도 없이 내가 컨트롤 C, V 할 거다 라고 하면 코드블록으로 작성해줘 라고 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자, 길잖아요. 위, 우측 상단에 있죠. 요게 내려오죠. <laughs> 네, 내려옵니다. 그래서 두 페이지, 세 페이지짜리 있는데 어차피 전부 다 복사할 거다. 그러면 요걸 복사, 클릭하면 복사됨 이렇게 됩니다. 네. 물론 여기도 로고가 필요하니까 네, 이 지피티에스에 어울리는 동그란 로고를 그려줘 라고 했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평가 면담이라는 걸 강조해줘. 한글로 써줘. 어차피 한국 사람이 쓸 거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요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요거예요. 예, 이건 샘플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면담 리스크 대응 코칭 GPT 라고 했고, 설명, 연말이란 말 빼고 나머지는 그대로 붙여넣었습니다. 세부 내용을 볼게요. 자, 당신은 면담 전문가입니다. 핵심 역할, 입력 조건 그냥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를 했습니다. 다만 스타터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입력할 것은 무엇입니까? 네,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며 기대 효과는 무엇입니까? 당신이 제공하는 서비스 절차를 간단히 설명해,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해서 저는 대화 스타터를 이 지피티에스의 목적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질문들을 스타터로 넣거나 아니면 이 지피티에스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을 스타터로 넣는 게 맞다고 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통 만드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식에 대한 부분은 넣지 않았고요. 기능에 대한 부분은 아예 클릭을 한 게 없습니다. 원래 있었던 그대로 넣어놨습니다. 아, 참고로 예전에 없었던 것 같은데 작업이라고 해서 이런 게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요거는 클릭해 보시면 대충 감 오시죠? 네.
이런 에이피아이 키를 받아서 진행한다는 얘기는 어느 정도 개발 지식이 있지 않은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사용하면 복잡해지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하지 마시고 요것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우리는. 그래서 이렇게 지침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진 것들을 확인했습니다. 이 영상에서 보여드린 GPTs 만들기, 오, 벌써 열 개가 넘게 조회를 했네요. 네, 어제 만들었는데 <laughs> 파인튜닝 하기 전에 벌써 이렇게 열 명, 열 명 넘게 사용을 했다라고 나오네요. 한번 구조를 알아보고 싶다 라고 하면 이렇게 만드, 들어가셔서 직접 사용해 보시고요. 만약에 사용했는데 뭔가 좀 부족한 점이 있다 싶으면 댓글에 어떤 게 불편하다, 혹은 내가 이 GPTs 만들기를 통해서 어떤 것도 만들어 봤다 라고 주제만 좀 알려주시면 제가 요거를 파인튜닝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생성형 에이아이로 어떤 작업을 할 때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바로 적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나 스스로 학습을 하고 판단을 하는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배경, 이론, 프로세스, 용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빠르게 학습을 하고 그 학습한 것을 종합해서 어떤 걸 해줘, 그리고 그 결과물로 나온 것들을 보고 다시 또 판단해서 뭐는 사용을 하고 뭐는 사용을 안 할 거야, 그리고 어떤 거를 추가해서 뭘 해줘, 그리고 그것을 단계별로 나눌 수 있으면 단계별로 나누세요. 뭐 교육과정 개발 같은 경우는 모듈별로 나눈다든가, 프로세스를 확인했으면 프로세스가 번호로 써 있을 거 아니에요. 프로세스 넘버를 써주면 단계별로 나오거든요. 이 단계별로 쓸 때 훨씬 더 품질이 좋아지고 사용자가 판단할 포인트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좀 더 나한테 맞는 결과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피티에스는 결국 지침을 잘 만드는 게 중요하죠. 여러분들도 제가 만든 지피티에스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비서를 만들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비서를 만드는 과정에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